G6 16코어 i7과 RTX 4060이 만남. 가성비 끝판왕 노트북을 리뷰합니다. 강력한 성능을 가진 이 노트북의 매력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기가바이트 2025 게이밍 G6 16코어 i7 RTX 4060으로 강력한 성능을 경험하세요. 1TB 저장 공간과 16GB 메모리로 쾌적한 게이밍 환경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갤럭시 RTX 4060 Ti EX WHITE OC V2는 뛰어난 성능과 깔끔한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게임 환경을 업그레이드해 줄 거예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MSI 지포스 RTX 5060 게이밍 OC. 강력한 성능으로 게임을 즐겨보세요. 8GB 메모리와 트윈 프로저 기술로 부드럽고 쾌적한 게이밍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모던하우스 메쉬 경추베개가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한 잠자리를 선물합니다. 부드럽고 낮은 목 디자인으로 꿀잠을 28% 할인된 14,180원에 만나보세요. 4060 세대를 위한 최고의 선택. 1위입니다. COLORFUL iGame RTX 4060 Ti로 더욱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하세요. 화이트 디자인으로 깔끔함을 더하고 강력한 성능으로 게임과 작업을 즐겁게 만들어.